어, 오늘부터 또 시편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편의 내용 가운데 가장 많은 내용 중에 하나는 바로 찬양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라고 명령하죠. 인간이 어, 이 땅 가운데 태어나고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신 이유를 하나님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우리를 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사 장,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대부분의 내용들, 성경의 참 많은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할 것에 대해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해라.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오늘 본문에서도 일 절과 이 절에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왜 자꾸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이야기할까요? 우리가 지어진 목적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 자체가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물건을 만듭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수많은 물건을 만들어내죠. 그 수많은 물건들 가운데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감당해야 될 기능이 있어요. 그런데 그 기능을 감당하지 못하면 그 물건은 버려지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가장 많이 들고 있고 손에 들고 있는 이 핸드폰이라고 하는 것, 용도가 무엇입니까? 요즘은 뭐 워낙 발전을 해서 뭐 이 손 자체가 조그만한 컴퓨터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뭐 수많은 것들을 할 수 있지만 만일 이 핸드폰이 자기의 기능을 잘 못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집에 두고 망치로 쓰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버려지겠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이 있고 우리는 그 목적을 따라 살아가야 될 의무가 우리 삶 가운데는 주어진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찬양이 그렇게 잘 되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태어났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었어 라고 하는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별로 없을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 이곳에 앉아 계신 분들은 다 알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어졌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우리를 만드셨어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는 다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찬양하지 못할까요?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왜 불만이 있고 불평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해답으로 오늘 본문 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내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지금 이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출애굽기 십칠 장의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어요. 홍해를 건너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광야를 돌아다니다가 므리바라고 하는 곳에, 아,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 안착하여 거기에서 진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곳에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마실 물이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던 모습이 무엇입니까? 취했던 태도는 원망이었습니다. 불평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조금만 생각해 보면 사실 그 상황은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광야가 얼마나 뜨겁습니까? 그 뜨겁게 햇볕이 내려지는 그곳에 마실 물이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원망과 불평이 터져 나오겠죠. 어찌 보면 그것은 당연한 모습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대해서 오늘 본문 구 절은 뭐라고 평가하고 있냐면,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여 조사하였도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우리의 상황을 놓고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뭐 경제적으로도 잘 풀리지 않는 상황들이 생길 수 있고, 육체적으로도 놓고 보면 몸의 건강이 좋지 않은 상황들이 있을 수 있죠. 왜 나는 이렇게 몸이 아플 수밖에 없는가? 또 자녀들을 놓고 보면 자녀들이 좀 믿음 생활 잘했으면 좋겠는데 왜 믿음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가? 하나님은 왜 이런 상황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만 계시는가? 또 뭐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냥 처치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것도 하시지 않아요. 내버려 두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꼭 나에게만 잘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우리의 삶 가운데는 참 많죠. 그런 수많은 상황들, 나에게 불리하게 흘러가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가 쉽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가 쉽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어. 그게 누구냐면 르비딤에 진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야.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물이 없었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의 삶 가운데서 그 모든 상황을 결국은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던 너희들의 조상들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차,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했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징계합니까? 오늘 본문 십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그러니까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 어떻게 보면 이러한 모든 상황들을 놓고 보면 하나님이 참 불합리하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 무엇인가 하나님의 힘으로 자꾸 우리에게 안 되는 일들을 강요하시는 하나님처럼 우리는 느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그런 느낌이 없으십니까? 저는 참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거든요. 왜 안 되는 상황들에서 자꾸 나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명령하시면서 못하면 징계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처럼 저는 자꾸 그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는 게 참 쉽지 않았고 그 하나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이 왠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사람이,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라고 이야기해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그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무엇으로 감사하며 무엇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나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상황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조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그 상황과 조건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의 어떤 감정의 변화는 대부분 무엇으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냐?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조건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 우리의 눈에 바라보이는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 너희들의 찬양의 이유는 너희들의 삶의 수시로 변하는 환경과 조건과 환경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자체가 찬양을 받아야 될 만한 분이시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다. 그 하나님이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그 하나님이 온 세상의 창조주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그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통치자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냐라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들을 허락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좋은 것들을 주셨어요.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죠. 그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상황을 만들어 주시고 내가 원하는 어떠한 조건들을 만들어 주셨다라고 했을 때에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요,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내가 정말로 생각하지도 못했고 이것만큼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상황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되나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권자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의 통치자라고 한다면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안 되나요? 우리는 그것들을 자꾸 놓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통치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권자라고 말씀하고 있으면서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상황들에 대해서 내가 결정해놓고 이것은 되고 이것은 안 되고를 내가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하나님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라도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분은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건 뭐예요? 그 하나님이 선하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괴롭히기 위해서 그 상황들을 허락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저주하기 위해서 그러한 상황들을 허락하시는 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으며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 하나님이 비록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들을 허락하셨지만, 비록 내가 피해가고 싶은 조건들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은 결국 나를 가장 좋은 길로, 가장 나를 완전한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으며 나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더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예요? 내 조건, 내가 원하는 얼마나 좋은 조건들이 내 삶 가운데 주어졌느냐, 내가 원하는 상황들이 얼마나 내 삶 가운데 주어졌느냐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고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 주어졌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의 가장 좋은 것들, 가장 완전한 것들을 공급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인생이 하나님을 믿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바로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야, 자꾸만 상황을 바라보지 마. 환경을 바라보지 마. 환경을 바라보면 결국 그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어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알고 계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이 없는 광야에서 인간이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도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 건 뭐예요? 왜 자꾸 그 환경을 바라보냐는 거예요. 왜 자꾸 그 조건을 바라보냐는 거예요. 왜 자꾸 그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라고요. 여러분, 하늘의 제왕 하면 여러분 어떤 새가 떠오르시나요? 우리는 보통 모두가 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독수리를 떠올리실 겁니다. 독수리는 하늘의 제왕이죠. 그래서 모든 새들이 그 독수리를 어떻게 범접할 수 없는 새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독수리를 공격하는 한 종류의 새가 있대요. 그게 뭐냐면 까마귀랍니다.
그러니까 까마귀가 독수리를 공격하는 방식은 뭐냐면 까마귀가 와서 독수리 등에 올라탄답니다. 그리고 부리로 독수리의 목을 계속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독수리가 어떻게 해야 이 까마귀의 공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뭐 날개가 닿는 것도 아니고 발톱이 닿는 것도 아니고 부리가 닿는 것도 아니에요. 그럼 독수리가 그 까마귀를 떼어내는 방식은 뭐냐면 하늘 높이 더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공기가 희박해져가는 그 하늘까지 올라가면 까마귀가 스스로 정신을 잃고 독수리의 등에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서야 비로소 까마귀는, 독수리는 그 까마귀의 공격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등에 올라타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의 목을 쪼아대요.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야, 너 왜 그래? 그러면서 자꾸 뒤를 돌아서 그 독수리를 바라, 그 독수리가 독수리인 우리라고 한다면 까마귀를 보려고 해요. 까마귀를 떼어내려고 해요. 그런데 그 땅에서는 어떤 방식으로도 까마귀를 떼어낼 수 없습니다. 하늘 높이 올라가야만 비로소 그 까마귀는 독수리의 등에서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땅 가운데서 문제를 바라본다고 해도 그 문제를 떼어내려고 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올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으면 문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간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놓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놓쳐요. 우리는 자꾸 문제 속에 파묻혀 버리고 그 문제 안에 매몰되어 버리면 우리가 늘 경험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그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그 문제 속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을 더 높은 곳으로, 우리의 마음을 더 높은 곳으로 가지고 올라가다 보면 이 문제는 그 모든 힘을 잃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떨어져 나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러한 삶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 하나님을 향하여 높이 올라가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감사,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그 찬양에는 능력이 있는 거라고요. 왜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와 어떤 고통의 문제와 어떤 아픔의 문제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문제를 마주대하면 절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시선을 옮기십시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찬송이요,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 해를 살아가는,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있을 수, 없을 수 없어요. 그러나 그 문제를 문제답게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그러한 수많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과 감사와 경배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이상 문제가 우리의 삶을 괴롭히지 못하고 더 이상 그 문제가 우리의 삶을 고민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더 높은 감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